네, 안녕하세요. Siemens 디지털 인더스트리 소프트웨어의 김현준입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클라우드 기반의 해석 프로세스 및 데이터 관리와 HPC 연계 활용에 대해서 소개드리고 저희 Siemens의 전체 디지털 twin 전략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라우드에서 왜 이 데이터 관리와 프로세스 관리가 중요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 Siemens의 Simcenter Cloud HPC와 연계되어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그리고 Siemens의 accelerator 플랫폼이 AWS 클라우드 플랫폼에서 어떻게 동작하는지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라우드로 가고 있는 이유는 매우 명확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갈수록 경쟁이 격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개발에 좀 더 많은 시간을 투입하기 어려운 상황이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더 많은 제품들이 복잡해지면서 요구사항들을 만족하기 위한 개발 난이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또한 IT 환경이 변화되면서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고 이에 따라가기 위해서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데 on-premise로 모든 장비를 갖추기 어렵기 때문에 클라우드로 가려는 수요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on-premise로 모든 장비를 가지고 있을 때 그 비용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에 대한 cost를 줄이는 방법으로서 클라우드가 선택되고 있으며, 특히 HPC 분야에서는 평소에는 부하가 적다가 갑자기 순간적으로 burst로 필요한 부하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클라우드를 사용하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고, 또한 특히 재택근무가 늘어나게 되면서 데이터의 보안, 그리고 재택근무 환경에서의 네트워크 보안 같은 것들을 지키는 것에서 클라우드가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클라우드를 하면서 이 HPC 환경에서 사용할 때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이 HPC 자원이 낭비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해석에서는 최초의 캐드에서 시작하여 이 해석 결과를 얻고 제품 설계에 반영하기까지 많은 전개를 거치게 됩니다. 그 단계에서는 지금과 같이 필요한 형상을 잘라내는 부분들, 그리고 격자를 만들어내고 형상을 처리한 다음 경계 조건을 처리하고 결과를 얻는 단계가 있습니다. 이 단계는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개입하는 경우도 있으며, 그 과정에서 데이터 유실과 실제로는 캐드 변경이 일어났을 때 그걸 적절하게 보고받지 못함으로써 시간 낭비가 일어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integration이 부족한 부분들, 그리고 서로 다른 프로그램 간의 데이터 포맷 문제, 서로 다른 tool들 간의 호환성 문제들이 발생하면서 이로 인해 클라우드로 이런 모든 작업을 하게 된다면 소중한 클라우드 자원을 낭비하게 되고 굉장히 많은 비용이 늘어나게 되는 문제를 갖게 됩니다.
Siemens에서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이 해석의 전체 프로세스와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는 digital thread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전체 CAE 프로세스가 한 번에 흐르지 않고 해석 결과에서부터 다시 캐드로 돌아가게 되고, 또한 캐드 결과의 변경은 해석 결과까지 쭉 이어지게 되는 digital thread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Siemens에서는 NX 플랫폼과 이를 위한 해석 플랫폼인 Simcenter, 그리고 캐드와 해석 데이터 및 프로세스 관리를 하기 위한 SPDM 프로세스를 모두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모든 데이터 간의 연결성, 데이터의 일치성, 그리고 각 tool 간의 연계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를 구현하기 위해서 Siemens에서는 Teamcenter X라고 하는 클라우드 플랫폼 기반의 PLM 시스템과 해석 데이터 및 프로세스 관리 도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바로 인스턴트로 제공되며 특별한 기능을 구현할 필요 없이 즉시 원하는 instance에서 원하는 Teamcenter의 기능들을 구현하고 해석 및 프로세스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플랫폼 위에서 해석 프로세스 데이터들과 다양한 해석 tool들, 그리고 원하는 코어를 즉시 적용하고 필요할 때에는 그 결과를 클라우드상에서 확인할 수 있는 Simcenter Cloud HPC와 연계함으로써 HPC 자원을 낭비를 막고 또한 해석 데이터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를 일목요연하게 관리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먼저 중요한 부분은 해석 대상을 검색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Siemens의 Teamcenter X 플랫폼 위에서 데이터를 검색하고 해석을 진행하기 전에 어떤 캐드를 내가 선정할지에 대해서 확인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플랫폼상에서 캐드 데이터가 항상 라이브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해석자는 바로 원하는 데이터에서 혹은 변경이 되더라도 즉시 인지하고 해석을 다시 수행함으로써 시간 낭비와 자원 낭비를 줄일 수 있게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런 해석 프로세스를 원하는 사람에게 workflow를 통해서 보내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캐드를 만든 사람들은 해석을 하는 사람에게 검증 생성 요청을 통해서 원하는 해석 요청을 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도 다양한 파라미터와 또 해석에 필요한 경계 조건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파라미터와 경계 조건들은 단순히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제품을 개발하는 요구사항에서 반영되게 되는데, 요구사항 문서들은 일반적인 PDF나 워드 문서로서 가독성은 높지만 실제로 digital thread로서 데이터 흐름에서는 떨어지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해석을 요청하는 과정에서 어떤 요구사항과 어떤 파라미터들이 반영되어야 하는지를 일목요연하게 정리하고 해석자에게 보내는 프로세스가 되겠습니다.
이런 검증 요청이 해석자에게 전달이 되게 되면 이후로는 어떤 담당자가 해당 해석을 하게 될지, 또 이 해석자는 어떤 전문 분야에 있는지를 일목요연하게 파악함으로써 해석을 하는 데이터가 정확하게 해석을 하는 이 적정한 담당자에게 배정되도록 진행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Simcenter HPC 클라우드가 되겠습니다. Siemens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 Teamcenter X 플랫폼이 AWS 클라우드에서 돌아가는 것처럼 저희 다양한 타사 해석 tool과도 연동이 되지만 Simcenter Star CCM Plus의 예를 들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Teamcenter X 플랫폼에서 해석을 돌리게 되고 원하는 해석 파일을 Simcenter Cloud HPC로 업로드하여 해석을 진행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AWS에서 클라우드 HPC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API를 쓰거나 혹은 여러 가지 업체들의 어떤 개발된 tool을 사용해야 되지만 Simcenter Cloud HPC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간단한 웹 UI 안에서 해석을 바로 수행할 수 있으며 원하는 코어 수를 반영하여 즉시 결과를 확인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AWS와 Simcenter 플랫폼의 가장 큰 결합으로 장점은 더 빨라진 solver의 기능이 되겠습니다. Simcenter Star CCM Plus는 엔비디아의 그래픽 GPU instance인 아마존 EC2 P4D Ultra Cluster instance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와 같이 최대 70%에 가까운 비용 대비 성능을 확보할 수 있으며 특히 매우 많은 사양과 오랜 해석 시간이 걸리는 자동차의 공력 해석 혹은 항공기의 공력 해석이라거나 혹은 소음 해석과 같은 매우 무거운 해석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런 GPU 활용은 많은 업체들이 하고 싶어 하지만 실제로 이미 보유하고 있는 CPU 클러스터에 추가적으로 이런 GPU 클러스터를 도입해야 된다는 비용적인 부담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Siemens와 아마존 AWS의 협업을 통해서 즉시 사용 가능할 수 있는 GPU instance로 해석을 돌림으로써 빠르게 GPU instance를 활용하고 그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현재는 Simcenter Cloud HPC가 Star CCM Plus로 위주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Simcenter 포트폴리오 중에 3D 해석, 그리고 자율 차량 해석인 PreScan 해석과 같은 다양한 GPU workload 혹은 CPU workload가 필요한 HPC 해석 제품들도 순차적으로 개발을 하여 별도의 HPC 연동을 위한 개발을 하거나 혹은 웹 환경을 만들거나 하는 것 필요 없이 해석 tool에서 직접 HPC를 사용하도록 지속적으로 AWS와 협업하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일반적인 엔지니어링 단에서의 해석이 되겠고요. 지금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부분은 Siemens의 accelerator와 digital twin 전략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WS 클라우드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HPC workload입니다. HPC workload는 단순히 해석을 하게 되는 HPC뿐만 아니라 다양한 공장이라던가 혹은 실제 제품 사용하게 되는 IoT 데이터의 빅데이터를 처리하는 데에도 굉장히 많은 데이터 처리가 필요하게 됩니다. Siemens는 이런 실제 physical world에서 들어오는 데이터들과 가상의 virtual world의 데이터들을 결합하여 이들을 함께 활용하고 있는 소프트웨어를 전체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들 플랫폼은 저희가 Xcelerator라는 플랫폼으로 제공하고 있으며 이 중에 해석은 Simcenter 플랫폼이 있는데요. 이들 모두 AWS에서 구현하여 활용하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한 예로 공장의 라인 해석에 관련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왼쪽의 화면은 카메라라든가 혹은 공장의 자동화 설비로부터 들어온 다양한 데이터들을 AWS 클라우드에 video stream을 처리하기 위한 Kinesis Video Stream, 그리고 시계열 데이터로서 다양한 숫자 데이터가 들어오게 되는 아마존 Timestream, 또한 이런 굉장히 많은 양의 데이터들을 단일 파일에 최대 5테라까지 저장 가능한 아마존 S3까지 연동하여 이 데이터들을 관리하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이렇게 연결된 데이터들을 Siemens Xcelerator 포트폴리오 중 Simcenter 포트폴리오와 연결하여 해석 데이터로 활용하거나 혹은 해석으로 개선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바로 적용하여 공장에 다시 돌리게 되는 방식으로 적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사용되는 해석 소프트웨어는 우측 상단에 보시는 것과 같이 병에 filling을 하기 위한 이런 유동 해석 Star CCM Plus뿐만 아니라 좌측에 라인 디자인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생산 효율을 높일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라인 디자인, 좌측 하단에 보시는 것과 같이 packaging을 할 때 센서의 위치는 어떻게 해야 될지, 센서의 감도, 그리고 각각 로봇의 위치는 어떻게 해야 될지, 우측 하단에는 사람의 ergonomics를 반영하여 어떤 식으로 작업하는 것이 좋을지를 모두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검증하게 되고, 필요하다면 공장이 갑자기 많은 120%의 수율을 요구한다 라고 하는 식으로 변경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한다면 최적으로 가능할지를 클라우드를 통해서 바로 반영하고, 원한다면 즉시 각 공장의 부품에 있는 PLC로서 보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함으로써 Siemens는 해석뿐만 아니라 공장의 모든 데이터들을 AWS 클라우드 안에서 Xcelerator 플랫폼으로 처리함으로써 전체적인 프로세스의 최적화와 digital twin을 실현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Siemens는 2010년도부터 현재까지 다양하게 많은 AWS의 플랫폼과 서비스들을 활용하여 어떻게 하면 digital twin을 활용할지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제품들이 AWS에 통합되어 즉시 사용한 제품으로 제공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앞으로 클라우드의 사용은 점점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클라우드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해석하는 경우 다양한 HPC 요구사항을 만족하기 위해 많은 비용이 들게 될 것인데, 이 부분을 관리하기 위한 관리 시스템 또한 클라우드 플랫폼을 통해 제공하고 연결하는 것이 앞으로의 방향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또한 공장 자동화 혹은 공장에서 들어오는 다양한 데이터 혹은 제품으로 들어오는 IoT 데이터들을 통합하여 이들을 최종적인 성능 향상을 위한 데이터 처리를 하는데 플랫폼으로서 또한 아마존을 함께 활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Siemens의 디지털 트윈 전략과 그다음에 클라우드 HPC 활용에 대한 소개를 마치고요. 다음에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